운동장에 맨발 걷기를 할 예정입니다. 지금 두 사람이 보이죠? 그림자 두 명이 있으니까 두 사람이겠죠. 자, 오늘 운동하는 곳은 여기 운동장인데 한번 보, 보여드릴게요. 짠, 짜자자자짠, 짜자자자잔. 오, 되게 넓죠? 이게 한, 한 바퀴 한 삼백 미터? 사백 미터 될 것 같아요. 저기 멀리 보면 축구하시는 분도 있고요. 자, 운동장 외곽을 따라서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출발! 땅이 사질토예요, 사질토. 보세요. 어때요? 돌은 없고 사질토예요. 옆에 경계석도 있고 옆에 조명도 보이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아, 초점이 계속 안 맞네. 이거 맨발 걷기에 어디가 좋아요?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거 보니까 예, 고개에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일단은 이 운동장이 바닥이 지금 찹찹한데 지금 십일월 달이라서 그렇죠. 십일월 중순을 다 돼가니까 아이고, 바닥에 돌은 없지만은 이렇게 딱딱합니다. 지금 시간이 저녁 여덟 시를 넘었는데요. 이거 한 운동장 한 몇 바퀴 돌 예정입니까? 아, 예. 또 말 안 하네. 말을 하지 않는군요. 운동장을 한 열 바퀴 돌아야겠죠. 한 바퀴 도는데 오 분이고 한 열 바퀴 하면 한 시간 정도 돌겠죠. 하나, 둘, 하나, 둘. 옆에 앞에 보면 시계탑도 있어요. 시계도 있고, 저기 운동장 중앙에는 저기 축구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기 축구, 어, 우리한테 공 왔다. 한번 차드려야겠다. 차차차차차. 네. 오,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어, 초점을 잃었네요. 자, 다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말로 하세요, 말로. 말로 하-, 폭력을 하지 마시고요. 이게 걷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흔들리는 경향이 있는데 열심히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의 응기를 받는다고 하죠. 이게 땅의 응기를 맨발로 걷기 때문에 충분히 받을 수가 있고요.
이게 아이고 참, 이게 제가 카메라 잘 사용할 줄 모르는 것 같아요. 이게 초점이 계속 안 맞죠? 맞죠? 이게 가다 보니, 오, 이거 보세요. 솔방울이 있어요. 솔방울. 솔방울이 있다는 거는 하늘에 솔, 소나무가 있다는 거죠. <laughs> 자, 소나무도 있고. 갑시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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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밤이라서 이게 아마 화질이 더 떨어지는 것 같은데, 자, 이제 한 반바퀴를 돌았고요. 어, 저기 새 모양의 구조물이 있네. 저거 뭔지 아세요? 새 모양이. 빨리 가자고요. 아, 알겠습니다. 짠, 짠, 짠. 가로수 지금 낙엽들이 참 예쁜 것 같습니다. 조명에. 옆에서 한마디도 안, 안 거드네요. 도움을 안 주네. 이게 맨발 걷기를 하면 다이어트 효과도 있고요. 이게 대사 촉진을 해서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점 맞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썩은 얼굴이 살아난다? 하하하하. 드디어 웃었다. 목소리가 녹음됐습니다. <laughs> 옆에 있는데 계속 한마디도 안 해서 제가 말을 못 걸겠습니다. 일단은 이쪽은 약간 음지 지역이에요. 음지 지역. 음지 지역. 어, 두 사람 나왔죠. 이 한 사람이 얘기를 안 하네. 맞죠? 자, 이쪽으로 가면 음지 지역으로 가면 바닥이 좀 약간 더 시원해요. 시원하지 못해 찹찹하죠? 찹찹합니다. 그 군대에 갔다 오신 분들은 이 동상 걸린다는 느낌 찹찹합니다. 이게 이 한 두 바퀴 돌아야지 이 몸에 열이 나거든요. 그 전까지는 버텨야 돼요. 살아남아야 돼. 야, 빨리 가죠. 빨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자, 한 바퀴 돌고 일단은 소감 한마디 하고 나중에 또 다섯 바퀴 돌면 몸에서 이제 에너지가 나서 살아날 거예요. 아, 발이 찹찹, 찹찹하네 지금. 혼자서 얘기한다고 지금 이상하게 사람 보고 있는데 한번 열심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어, 또 한 사람 또 나왔죠. 옆에 있는 사람. 어, 그림자가 큰 사람이 저고요. 작은 사람이 웃었던 사람입니다. <laughs> 아, 둘, 아, 예, 두 사람이 나오니까 좋네. 예, 두, 혼자 걸으면 심심하거든요. 옆에 같이 이렇게 걷는 게 참 추천드립니다. 자, 자, 보시죠. 두 사람. 롱다리, 롱다리 보이시죠? 자, 앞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예, 왔다 갔다 하는데. 사람들이, 학생들이 축구도 하고 공놀이도 하고 그렇습니다. 야, 이제 한 바퀴 돌았으니까 기분 좋게 종료를 하고요. 바닥이 월면토 같이 월면토. 이 야심한 밤에 제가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이상 종료하겠습니다.